선물이, 이 선물이, 굿모닝. 아나. 하악질 한 번 할 때마다 엄마가 손가락 한 번씩 넣는다. 자, 우리 선물이, 엄마 손, 아우, 젤리 너무 부드러워. 응? 한번 보자. 아우, 젤리 부드러워. 이거 보세요. 젤리 부드러워진 거 보세요. 그때 굳은 살 있던 젤리거든요. 지금 완전 말랑말랑해요. 응? 이제 저방 가자. 응? 엄마한테 하악질하고 그러지 마. 응? 선물아, 모르고 그러는 거는 아는데 엄마한테 하악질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. 응? 알았지? 우리 귀염둥이, 응? 우리 귀염둥이, 우리 귀염둥이. 여기는 오늘 날씨가 흐립니다. 많이 춥지는 않은데 날이 많이 흐리네요. 선물아, 저방 가자. 이모 삼촌들 오늘 하루 월요일 또 행복하세요 해야지, 그지? 선물아, 가지마. 가자. 엄마 가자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